진실은 우리 인류가 능력을 잃어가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그 능력은 바로 내면을 들여다보는 능력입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을 보는 능력입니다. 극복합시다. 우리의 인생을 빛내고 싶은 길령, 빛광, 영광입니다. 여러분, 혹시 외모 때문에 가슴 아파하신 적 있으세요? 이성에게 거절당해서 내 외모 때문은 아닐까 자책하고, 다른 사람들에게 부당한 대우를 받았을 때 내 외모 때문에 그런 것은 아닐까 절망하고, 다른 사람들에게 잘 보이기 위해서, 타인에게 사랑받기 위해서 나를 꾸미고 나 자신으로부터 벗어나려고 했던 적 있으세요? 저의 여정 동안 저도 그런 시기가 있었습니다. 잘 보이기 위해서, 타인에게 사랑받기 위해서, 멋있어 보이려고 나 자신을 과장하고 나 자신으로부터 벗어나려고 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늘 저의 마음속에는 왜 사람들은 외모로 나를 평가할까? 왜 세상에 잘생기고 이쁜 사람들만 멋진 인생을 살고 화려한 인생을 살고 성공한 인생을 사는 걸까? 그런 피해의식에 사로잡혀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문득 저는 제 자신에게 질문을 시작했습니다. 나는 다른 누군가를 외모로 평가하고 있었던 것은 아닐까? 나는 나의 기준으로 다른 사람을 재단하고 있지는 않았을까? 저의 여정 동안 제가 깨달은 것은 우리는 외모지상주의라고 불리는 사회 속에 살고 있지만 그 안에는 외모뿐만 아니라 다양한 모든 것들이 결과 중심적인 것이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겉모습뿐만 아니라 사회적으로 얼마나 성공했는지, 얼마나 많은 돈을 벌고 있는지, 얼마나 큰 명예를 누리고 있는지, 얼마나 강력한 권력을 쥐고 있는지. 저 또한 마찬가지였습니다. 힘 있는 사람이 하는 말은 항상 복종하고, 성공한 사람들, 멋있어 보이는 사람들이 하는 말은 그럴듯해 보이고 그것을 자연스럽게 믿게 되고, 사회적 위치가 떨어지는 사람들의 이야기는 귀담아 듣지 않고, 제 안에 있던 외모 지상주의에 대한 피해의식이 제가 그 주인공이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제 자신이 외모 지상주의를 동조하는 일원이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러면서 저는 궁금증을 가지기 시작했습니다. 왜 사회는 외모지상주의가 되고 결과지상주의가 될 수밖에 없는지. 그 진실은 바로 우리 사회가 외모지상주의가 되어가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진실은 우리 인류가 능력을 잃어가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그 능력은 바로 내면을 들여다보는 능력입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을 보는 능력입니다. 저는 제가 외모지상주의에 동조하는 일원이었을 때 제 안에 들어있는 것을 느끼지도 못하고 보지도 못했습니다. 인간이라는 한 존재로서 가진 가능성과 미래와 열정과 사랑, 눈에 보이지 않고 믿을 수도 없고 느끼기도 힘든 이런 것들을 전혀 추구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다른 사람들 눈에 잘 보이기 위해서, 다른 사람들에게 인정받기 위해서 공부하고 일하고 노력하고 제 자신을 위해서 제 안에 있는 것을 확인하고 그것을 펼쳐 보이는 것이 아니라 제 인생의 중심이 타인에게 전가되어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외부로 흩어져 있던 저의 시각을 제 내면으로 돌리고 제 자신이 가진 가능성과 희망과 열정과 진정성을 발견했을 때 제 인생이 다시 시작되게 되었습니다. 그때부터 눈에 보이지 않는 것들이 보이고 느껴지게 되었고 나와 마찬가지로 다른 사람들도 같은 능력을 지니고 있고 같은 잠재력을 가지고 있고 인간이라는 한 존재로서 무조건적으로 존중받아야 한다는 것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 사회가 외모지상주의가 되어가는 것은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내면을 들여다보지 못하기 때문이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보이지 않는 것을 보는 능력, 자신의 내면을 들여다보는 능력, 자기 자신이 누구인지 깨닫는 능력, 이런 것들이야말로 우리 인간이라는 존재가 가진 진정한 능력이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저 또한 마찬가지로 제 자신에게 들어있는 것, 제 자신으로부터 느꼈던 것을 여러분들도 느꼈으면 하는 마음으로 이 영상을 찍고 있는 것입니다.
제가 사회를 바꿀 수는 없지만 제가 제 자신은 바꿀 수가 있었습니다. 제 자신을 바꿈으로써 이 영상을 찍는 것이고 이 영상을 보는 분들이 어떻게 느끼실지는 모르겠지만 분명 조금이나마 사소한 변화가 생길 것입니다. 그렇게 사회가 점점 변해나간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한 사람으로부터 사소한 변화가 큰 변화로 연결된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제 자신이 지닌 잠재력을 마찬가지로 당신도 무궁무진한 측정할 수 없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우리 인류의 역사가 한 사람 한 사람으로부터 얼마나 큰 변화를 일으켜왔는지, 사람이 가진 잠재력이 얼마나 무궁무진한지, 시공간을 초월한 인간의 능력이 한계가 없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사회의 기준에 나를 맞추느냐, 나의 기준에 내 자신을 맞추느냐. 하지만 사회 속에서 그러한 사람을 발견하기는 힘듭니다. 왜냐하면 사회 속에서 성공하고 멋있어 보이고 잘 나가 보이는 사람들은 모두 사회의 기준에 맞춰져 있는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자기 자신의 기준에 맞추어서 성공하는 사람들을 발견해야만 합니다. 그리고 그런 사람이 되어야만 합니다. 그래야 사회의 기준에 맞춰서 자신을 잃고 있는 사람들, 자신을 희생하고 있는 사람들, 자신을 고통 속에 두고 있는 사람들을 치유해 줄 수가 있습니다. 저의 여정 동안 제가 깨달은 것은 그러한 사람들이 저 혼자만이 아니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비슷한 의견을 가지고 비슷한 활동을 하고 있는 사람들이 전 세계에 엄청나게 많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고통 속에서 자기 자신을 치유해내고 주변의 사람들까지 치유해 나가고 있는 모습을 발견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것이 모두 나 자신으로부터 시작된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 자신의 인생을 바꿔나갈 능력이 있습니다. 그것이 모두 우리 내면에 들어있습니다. 우리의 외모와는 상관이 없습니다. 우리의 환경과는 상관이 없습니다. 우리 내면 속에 우리 외면을 바꿀 수 있는 능력이 있고 우리 내면 속에 우리의 환경을 바꿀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내면을 들여다보고 우리 자신이 누구인지 깨닫고 자기 자신이 됩시다. 그리고 점점 더 자기 자신을 극복해 나갑시다. 우리가 가진 한계 없는 이 가능성을 세상에 펼쳐 보입시다. 오늘도 극복!